제가 이제 남부 노인복지관에 갔었잖아요. 그런데 식당 입구에 이게 붙어 있었어요. 이게 뭔지 아시죠? 예전에 많이 봤었는데, 그렇죠. 어린이를 찾습니다. 실종 어린이를 찾습니다. 여기저기 많이 붙어 있었는데 이제 어르신을 찾습니다. 실종 어르신을 찾습니다. 생소하긴 하지만 참 good idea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 치매 때문에 물론 집을 못 찾아가신 거죠. 아, 나는 배회는 어르신들이 또 이제 체격이 아무리 쭈그러들었어도 크시고 애들에 비해서 어린이에 비해서는 크잖아요. 그리고 움직임이 있으니까 다 배회했다 해도 집으로 찾아 들어가는 줄 알았는데, 누군가의 도움을 받는 줄 알았는데 영원히 집을 못 들어가시는 분도 계시구나 마음이 착잡하더라고요. 이름표 하나씩 필요한 것 같아요.